샬롬. 우리 친구들 할렐루야. 아이고, 네, 할렐루야. 더 크게 한번 해볼까요? 할렐루야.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 받기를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아멘. 오늘도 성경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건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 노예 생활에서 나와서 지금 어디를 가고 있죠? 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 가기 전에 바로 이곳, 여기를 뭐라고 하지요? 광야라고 해요. 광야에는 물도 참 부족하고요. 물이 없으니까 식물도 잘 자라지 않고요. 살기가 정말 정말 힘이 들어요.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은 바로 이곳에서 사십 년 동안 살게 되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에서 어떤 집을 짓고 살았지? 오, 딩동댕 맞았어요. 광야 생활하는 이집트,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렇게 멋진 빌딩을 짓고 산 게 아니고요. 뭐죠? 텐트. 네, 장막에서 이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우리도 텐트에서 지낼 때 있다고 했죠? 우리는 언제 텐트에서 지내나요? 네, 놀러 갈 때, 어디 잠깐 집을 떠나서 있을 때 바로 텐트에서 지내게 되죠. 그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잖아요. 텐트는 잠깐 임시로 있는 곳이지요. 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아, 바로 너희가 살고 있는 이곳이 잠깐 왔다가 가는, 임시로 있다가 가는 바로 텐트와 같은 생활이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어때요? 우리는 바로 이 땅에서, 네, 나그네예요. 나그네. 네, 나그네. <laughs> 우리는 이 땅은 잠시 있다 가는 나그네 생활이고요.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 영원한 곳, 바로 천국이 우리가 영원히 살 우리 진짜 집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이 땅에 보내셨을까요? 왜 그러셨을까요? 어? 이분이 누구시지? 네, 예수, 네, 성령님. 맞았어요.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으라고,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알라고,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많이 뿜뿜뿜 전하고 살으라고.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는 여기는 잠깐 텐트 생활이니까 우리는 또 집으로 돌아가야죠. 우리 집 어디예요? 우리 집. 네, 청라가, 네, 청라, 지금은 청라, 영원히 살 곳 어디? 네, 우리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 곳, 예수님이 계신 곳, 천국이 진짜 우리 집. 거기에 우리는 함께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 거예요. 아멘. 네, 우리 지난주 말씀 기억하지요? 네, 같이 한번 어, 노래로, 노래로 박찬일 목사님 영상 좀 틀어주세요. 같이 율동 같이 해볼까요? <laughs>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아멘. 너무, 네, 지난주 암송이었는데요. 이번 주에 우리 친구들이 이거를 너무 잘해 주었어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한 번 더 보면서 같이 율동할게요.
마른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우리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마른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은 것이 아니요.
어이, 고민 잘한다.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것 아니야.
네, 끝에는 딴짓했어요, 좀. 네, 아멘. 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사는 이, 이곳은 잠시 있는 곳이야 라고 알려주셨어요. 우리에게도 알려주셨어요. 여러분 혹시 아세요? 모세가 안 돼요. 포인트가. 네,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계명을 받을 때 돌에다가 하나님이 새겨주셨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이것만 주신 게 아니에요. 이것도 주셨어요. 뭘 주셨을까? 어, 뭐지? 뭐가 내려오네? 헉! 어, 성막. 내가 거할 성막의 설계도를 모세에게 자세히 알려주셨어요. 헉! 그래서 모세는 산에서 내려와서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거하실 성막을 지어야 하는데 여러분 갖고 있는 것 중에 귀한 것들을 가지고 오십시오 라고 했더니 허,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기쁨으로 자기가 갖고 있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드렸어요.
번쩍번쩍한 황금, 천을 잘 짜는 사람은 천을 짜서 보석과 이런 가죽 이런 것들을, 진귀한 것들을 다 가지고 와서 하나님이 거하실 성막을 짓기 위해서 백성들이 다 모아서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이 성막은요, 되게 어려워요. 그냥 뚝딱뚝딱 만드는 게 아니에요. 너무너무 어려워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아세요? 두 명의 사람을 세웠어요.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지혜를 주셨어요. 반짝반짝 총명도 주셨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도 반짝반짝 총명과 지혜를 주세요. 아멘. 아멘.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한마음이 되어서 뚝딱뚝딱 하나님이 명령하신 성막을 지었어요. 자, 이 년이 지났어요. 어, 와, 이렇게 멋지고 근사한 성막이 완성되었어요. 여러분, 이 성막은 내 생각대로 지었다고요? 아니, 아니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만들었어요. 여러분 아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만드셨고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여러분의 삶을 아름답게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실 거예요. 아멘. 그런데 이 성막은 어디에 있었을까? 어디에 있었을까? 저 멀리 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찾을 수 없는 그곳에? 아니, 아니. 헉, 여기 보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텐트 생활을 하고 있죠? 텐트 생활하고 있는 바로 그 중심에, 중간에 하나님의 성막이 딱 자리 잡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셨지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있고 싶으세요. 아멘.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고요. 여러분들을 좋은 생명의 길로 인도하고 싶으셔서 항상 우리의 중심 가운데 있기를 원하세요. 아멘. 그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에 계신가요? 그 하나님이 여러분 중심에 계신가요? 아멘. 아멘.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우리 마음 중심에 계셔서 인도해 주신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이에요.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한번 따라해 볼까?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각자 자기의 이름을 대보세요. 내 순중에 하나님이 되리니. 아멘. 아, 잠깐만요. 한 가지 안 보여준 영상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 년에 걸쳐서 만들었던 성막, 성막이 어떤 모습인지 짧게 영상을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보세요. 아멘. 이 성막이 어디에 있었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그 중간에 딱 있었어요. 하나님도 우리 친구들 마음 중심에 함께 하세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